안녕하세요. 사혈과 건강 그리고 미용의 유왕비입니다. 네, 어, 통증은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전체 인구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만성 통증으로 고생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삶의 질이 떨어지고 신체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정서적 측면이나, 어, 사회적 활동에 있어서도 뚜렷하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잘 지내셨죠? 네, 피부과 질환의 종류는 아주 많습니다. 뾰루지, 종기, 습진, 어, 무좀, 부스럼 종류, 백선, 통풍성 염증, 검버섯, 그 밖에 여러 종류가 많이 있죠. 어, 이러한 종류의 피부과 질환도 그 원인은 오장의 장기 중 한 장기의 기능이 떨어진 합병증에 불과합니다. 어, 심천생리학은 피부 질환을 몸속 장기들의 기능이 떨어져 가는 정도에 따라 건선, 습성, 지루성, 아토피성, 통풍성, 습진, 무좀 등 일곱 가지 유형으로 바라봅니다. 오늘은 사혈과 건강 그리고 미용이라는 과제에서 피부 질환의 다섯 번째 이야기로 통풍성 피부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네, 통풍은 대사의 최종 산물인 요산이 혈액 내 남아 농도가 높아지는 고요산 혈증으로 인해 발생되며, 어, 혈액 및 관절액 내의 요산은 요산염 결정으로 남아 있는데, 어, 이것이 관절의 윤활막, 연골, 연골하골 및 관절 주위, 어, 조직과 피하 조직에, 어, 침착되고 이로 인해 염증과, 어, 통증을 동반하는 질환으로, 어, 무증상 고요산혈증, 어, 급성 통풍성 관절염, 간헐기 통풍, 어, 만성 결정성 통풍 등의, 어, 전형적인 사 단계를 거친다고 하네요. 어, 요산의 농도가 높아진 고요산 혈증의 원인은 모른 채 생활 습관, 어, 유전적 성향 등과 관련 있을 것으로 보며, 어, 정확한 발생 원인은 찾지 못한 가운데 나타나는 증상만을 보고 얼음찜질과 함께, 어, 항염증 치료를 시작하게 되고, 어, 콜히친, 비스테로이드 항염제, 스테로이드, 항고요산 혈증제, 요산 배설 촉진제 등의, 어, 다양한 약물 사용을 하는 실정이죠. 이렇듯 나타나는 증세에 따라, 어, 결과 치료를 하다 보니 예방 또는 완화한다고는 하나 결국 악화되어 만성 질환으로 진행하는 것이죠.
어, 약물로 악화된 장기는 더 큰 합병증을 초래하여 작은 병을 키워 큰 병을 만들어가는 결과로 나타난다 하겠습니다. 만성 통증을 안고 살아가는 삶이라면 어, 그 일상의 삶의 질은 어떨까요? 오늘의 고통이 내일의 온전함을 만들 수만 있다면 어떠한 고통도 감내할 가치는 있겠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어, 그보다 처절한 아픔은 없을 것입니다. 심천생리학에서는 통풍성 피부는 신장과 간 기능이 떨어진 합병증이라고 합니다. 어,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신장의 사구체 세포가 요산을 먹어치우지 못한 만큼 요산 수치가 높아져 어, 혈액 전반적 산소가 부족하게 되겠죠. 어, 간 기능까지 떨어져 지오티, 지피티, 어, 크레아틴 등의 수치가 오르게 되면 탁혈이 심화되어 많은 양의 어혈이 만들어지고 어혈이 쌓여 피가 못 도는 곳은 산소 부족이 더 악화될 것입니다. 통풍은 신장 기능이 떨어져 혈액 전반적으로 요산 수치가 어, 높은 상태에서 어, 특정 부위 모세혈관에 어혈이 쌓이고 어, 그로 인하여 피가 못 돌면 요산 수치가 더 높아지고 어, 산소 부족이 원인이 되어 그 부위에 온도가 저하되고 온도 저하는 혈액 속에 섞여 있는 질소가스를 어, 액체화시켜 모이게 하는 기능을 하는데, 이 높아진 요산 성분이 체세포의 피부를 녹일 때 오는 통증이 통풍성 통증이라고 할 것입니다. 관절의 광범위한 손상과 손과 발의 기형을 초래하고 아, 콩팥에 돌이 생기는 콩팥 돌증이 나타나기도 하겠지요. 어, 따라서 통풍은 신장과 간 기능이 떨어져 액화된 요산이 체세포의 피부를 녹일 때 오는 통증이라 하겠습니다. 또한 혈액의 환경이 이러하다면 백혈구의 활동은 그만큼 어려워지겠지요. 어, 질소 성분인 산도는 높고 체세포의 먹이 활동이 무뎌진 만큼 체온은 낮고 외부 병원균이 침입하기에 유리한 조건이 조성된다고 하겠습니다. 병원균이 모공으로 침입하게 되고 어, 세력을 키우게 되어 요산염도 발생할 것입니다. 이런 이치가 없는 시각으로는 고요산혈증 등이 통풍을 만들고 염증을 유발했으니 어, 항염제, 스테로이드, 항고요산혈증제, 어, 요산 배설 촉진제 등의 약물 사용이 보편화되었겠지요.
음, 고요산 혈증은 신장의 사구체 세포가 요산을 먹어치우지 못한 결과물로 간 기능까지 떨어지면서 많아진 어혈이 모세혈관을 막아 일어나는 연쇄적 합병증인 것을 어, 원인 치료의 진단 시각은 없이 결과물로 형성된 증세를 두고 치료하다 보니 다양한 약물을 사용하게 되었고, 도리어 원인 장기의 악화를 초래하여 만성질환으로 진행하는 것이겠지요. 네, 약물을 치료제로 보는 것은 터무니없는 과장일 것입니다. 아, 원인을 모르니 치료 또한 기대할 수 없는 것은 당연한 현실일 것입니다. 어, 그럼 효과적인 치료를 위해서는 어떻게 접근하는 것이 맞을까요? 어, 심천생리학은 원인 장기를 복원하는 근원적 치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어, 생리 이치를 견주어 볼 때 신장과 간 기능을 복원한다면 당연 치유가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어, 심천사혈요법의 주혈점은 팔 번 신간혈일 것입니다. 효과적인 사혈을 위해서는 어, 영양분 흡수 능력과 체내 상하 피의 흐름을 되살리는 것 또한 중요한 과제로 어, 사혈 순서는 이 번 위장혈, 삼 번 뿌리혈, 육 번 고혈압혈, 팔 번 신간혈을 사혈하여 어혈로 막힌 혈관을 열어준다면 영양분 흡수 기능이 어, 향상될 것이고, 신장과 간이 독소를 먹어치워 피를 맑게 하는 만큼 산소 함유량이 많아지기에 요산 수치는 낮아져 고요산 혈증은 당연 사라지게 되고, 어, 백혈구의 정상적 활동으로 염증 부위 또한 치유가 될 것입니다. 혹여나 오랜 기간 어혈이 쌓이고 찌들어 부분적으로 병증이 남아있다면 해당 부위 혈점을 사혈하면 될 것입니다. 어, 어혈이 제거되어 신장과 간 기능이 복원되었다면 통풍이 재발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네, 모든 피부병의 기본적인 팁은, 어, 기본 사혈로 이 번 위장혈, 삼 번 뿌리혈, 육 번 고혈압혈, 팔 번 신간혈을 사혈하여 혈관을 막고 있는 어혈을 제거한다면 위장, 소장, 그리고 신장과 간 기능이 복원됨으로써 어떠한 피부 질환은 물론 각종 질병의 염려 또한 해소된다는 것입니다.
인체의 부위별 혈점은 어, 영상에 게시된 전체 사혈도를 참고하시고 어, 그림을 보면서 통풍성 피부의 사혈점인 어, 기본 사혈점의 설명을 곁들여 보겠습니다. 네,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 네, 통풍성. 바람만 스쳐도 아프다고 합니다. 종일 뼈를 부수는 통증이래요. 어, 제가 친구 남편이 아프다고 그래서 병원에 가본 적이 있었는데, 갔는데 어, 이 환자가 의사한테 다리를 들이대면서 발가락 두 개를 지금 당장 잘라주지 않으면은 병원을 옮기겠다. 막 화가 너무 많이 났는데, 근데 그 발가락은 좀 내가 봤을 때는 좀 멀쩡했었거든요. 근데 막 다리를 들이대면서 빨리 발가락을 잘라달라고 했는데 그때 순간적으로 좀 웃겼어요. 그 모습이. 근데 그때 통풍성이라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그렇게 통증이 심하대요. 그 치통의 열 배라고 하고요. 근데 이런 병이 누구의 순서가 될지 정말 가슴 아픈 일이죠. 어, 자연의 생리 이치에 따른 의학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마음이 되게 급했었고 또 받아들이지 않으면 되게 안타까웠었는데, 어, 모든 생각하는 기준이 다르고 사물을 어, 판단하는 기준이 다르기에 어, 안타까워하기보단 모든 질병을 예방할 수 있고 치유할 수 있는 내용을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위장혈 명치인 급소와 배꼽을 기점으로 한 중간 지점으로 어, 어혈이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꾸준한 노력이 필요한 사혈점이며 각종 위장병, 식욕부진, 위경련, 속쓰림의 혈자리입니다. 네, 삼 번 뿌리혈, 배꼽과 치조골을 기점으로 배꼽 쪽에서 육십 퍼센트 아래 지점으로 몸의 앞부분을 운행하는 혈행의 중심이 되고 어, 어혈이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꾸준한 노력이 필요한 사혈점이며 설사, 변비, 얼굴이 기미가 벗겨지는 혈자리입니다. 육 번 고혈압혈, 어, 골반뼈 상단 일 센티미터 위 지점, 척추 삼 번 뼈 요추 기준으로 양쪽 오 센티미터 지점으로서 등 근육이 제일 높은 지점이며 몸의 뒷부분을 운행하는 혈행이 중심이 되고, 어, 혈압, 만성피로, 허리통증의 혈점이며, 어, 허벅지 당김, 하체 빈약, 뒤꿈치 굳은 살에는 육 번 고혈압혈과 십 번 알통혈을 사혈합니다. 팔 번 신간혈, 칠 번 견비통혈과 육 번 고혈압혈을 이은 선상에 칠 번 혈에서 아래로 육십 퍼센트 지점으로서, 어, 등 근육이 제일 높은 등줄기 부위며 신장과 간 기능을 회복하는 혈점으로 어혈이 비교적 잘 나오는 부위로 생혈 손실의 주의가 요구되는 혈자리며 몸이 붓는 증세, 비만, 만성피로, 심부전증 초기, 어, 혈액 속 요산 과다, 지방간, 간염, 몸에 푸른빛이 나는 증세, 어, 등이나 얼굴에 뾰루지나 각종 피부병, 백선 원반증 등의 혈자리입니다. 피가 맑으면 만병이 물러간다는 간단한 이치와 어, 자신의 건강은 자신이 지키자라는 문구를 마음에 담아두시고 어, 인체의 모든 장기와 조직들 그리고 체세포를 비롯한 공생하는 작은 미생물까지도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상호 영향을 미치고 있기에 자연의 이치 생명현상에 대한 지혜의 눈을 뜬다면 어, 자신의 질병에 대한 최고의 명의는 부족함 없는 자신이며 그들이 말하는 이상신호를 쉬 읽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영양분, 철분, 염분에 대한 보사의 균형을 지키며 사혈 관련한 기능식품의 활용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 궁금한 점이나 폭넓은 지혜가 필요하신 분은 삼지혜 어, 블로그를 활용하시고 앞서 배운 사람들이 지혜를 습득하시며 건강한 삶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혹 문의사항이나 듣고 싶은 주제가 있으시면 삼지의 이메일을 활용해 주시고 내가 할 수 있겠어? 라기보다는 어, 얼마든지 할 수 있지 라는 마음으로 배우고 실천하신다면 온전한 내일의 꿈 또한 찾아드릴 것입니다. 어, 나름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며 다음을 기약합니다. 감사합니다.